네, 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커스텀 메이드 전문점 링플레이트 최성입니다. 이번 영상은 커스텀이 가능한 심플한 다이아몬드 커플링을 소개할까 합니다. 밴드 중심에 1부 미만의 부담스럽지 않은 다이아몬드 크기가 세팅된 커플링으로 라운드 다이아몬드, princess 다이아몬드 두 가지 디자인을 출시했습니다. 커플링으로 하기에 다이아몬드가 크면은 올드해 보이고 부담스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나온 커플링은 고객들로 하여금 좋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심플한 디자인으로 white gold, rose gold, yellow gold 빛깔이 은은하게 빛나며 착용이 가능한 반지입니다. 반지 안쪽은 꽉꽉 금으로 채워진 커플링으로 착용감이 부드럽고 남다르겠죠. 이런 기본 스타일의 커플링은 남녀노소 모든 연령대가 좋아하기 때문에 혹시 연인에게 몰래 서프라이즈 선물을 준비하고 있다면은 취향을 몰라도 이런 기본 반지 디자인 누구나 좋아하겠죠. 또한 의상에 구애받지 않고 유행을 타지 않는 게 장점, 그리고 저희는 커스텀이 가능하다 보니까 심플한 커플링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 그럴 경우엔 디자인이 들어간 플레이트로 같이 연출하면 되겠죠. 여자는 화려한 레이어드 플레이트로 연출하시고 남자는 다이아 커팅이 들어간 조각 플레이트로 스타일하게 착용이 가능하십니다. 또한 트렌디한 느낌 좋다면 이렇게 세라믹 레이어드 플레이트로 같이 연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재질 및 골드의 색상은 취향에 맞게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남성은 princess 다이아몬드, 여성은 라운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모양은 다르게도 주문이 가능하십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링플레이트 최성이었습니다.